안녕하세요, 레온. 닌텐도 사용, 이건 스케이트 누구한테 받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걷는 거, 비어 같이 놓으면 뛰는 거, 그 다음에 이거, 이 Y는 이거 Y로 해놓은 거 있죠. 그 다음에 S는 요거 포켓몬, A는 아무것도 없네요. 자전거 하고 싶다. 여기에서 자전거가 여기 있잖아요. 그러면 바로 여기서 땡! 야, 엄청 빨라. 그러니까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애 뒤에 포켓몬을 찍겠습니다. 여기 내 집이잖아요. 그럼 엄마한테 말 걸고 박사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받고, 친구들이 여기 있을 걸 여기에서 푸오코 그런 것도 받고 포켓몬도 받고, 그 다음에 미르, 그 다음에 간 다음에 여기 가고 이거 A 누르고 기술 사용한다. 아래 공중날기 가고 싶은데 서울시대로 갑시다. 미로시대에서 박사한테 리자몬 그런 것도 받고, 그리고 두 번째 체육관 관절 조심하세요. 암석봉인 서울시티. 그 다음에 계속 체육관으로 가면 됩니다. 계속 끝! 아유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잖아.